게으른 농부가 심은 씨앗은 과연? 옛날 호랭이가 살던 시절.
한 마을에 아주 게으른 농부가 살고 있었어요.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는 대신 햇살이 들면 아직도 이불이 따뜻해 라며 다시 잠을 청했죠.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밭에 신기한 씨앗이 떨어졌어요. 농부는 궁금했지만 일어나기 귀찮아서 그냥 두었죠. 그 씨앗은 아주 특별한 씨앗으로 저녁마다 농부님, 저를 심어주세요 라고 속삭였어요. 하지만 농부는 여전히 이불 속에서 코를 골고 있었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그 씨앗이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 농부가 나를 심지 않으면 나는 이틀 후에 거대한 호랑이를 불러올 거예요 라고 외쳤어요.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서 농부를 깨우고 씨앗을 심으라고 했지만 농부는 그럴 리가 없어. 호랑이가 어떻게 나를 괴롭힐 수 있겠어? 라며 다시 잠을 자버렸죠. 시간이 지나자 정말로 호랑이가 나타났고 농부는 급히 일어나 도망쳤어요. 결국 농부는 씨앗을 심기로 결심하고 호랑이는 그동안 농부가 심은 그래도 감사한 마음에 잔치로 다가갔답니다. 농부는 그 뒤로 씨앗을 소중히 여기고 열심히 일하기로 했죠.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서 아름다운 꽃과 과일로 가득 찬 정원이 되었답니다. 결론은 게으름 피우지 말고 제때 일을 하라는 거예요. 아니면 호랑이가 찾아올지도 모르니까요.